네, 고맙습니다. 아, 아직 영화 안 보셨죠? 영화를 안 보셔서 이렇게 환호성이 적은 것 같습니다. 영화를 보시고 나면 더 행복하게 저희를 맞아주실 텐데 어, 그만큼 저희 영화 재밌습니다. 어, 제 소개 먼저 드리겠습니다. 저는 앞으로 보실 영화 일 승에서 구단주 강정원 연기한 박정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 영화 이제 이번 주에 개봉하고 첫 주말인데 이렇게 발걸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영화 보시다 보면 많이 웃으실 거고요. 어, 감동도 받으시고 따뜻한 마음으로 어, 극장문을 나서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보셔서 이제 보셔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박수 받으면서 인사를 올리는 게 더 마땅할 것 같아서 박수 주시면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큰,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일승 만드는 신현식 감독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개봉 첫 주말 이렇게 아이고 여기 시내 나오기도 힘드셨을 텐데 이렇게 어렵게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 여러분들의 하루하루 응원을 하는 마음으로 어, 정성스럽게 어, 준비했습니다. 어, 백칠 분 동안 행복한 응원받는 기운 받으시고 극장에 나가셔서도 따뜻한 연말연시 보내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송강호입니다. 예. 예, 아, 일승 참 재밌어요. 저도 봤는데 보고 나서 행복해집니다. 예, 뭐 두 시간 후면은 어, 바로 확인할 수 있는데, 근데 이제 배구를 이제 소재로 한 스포츠 영화이기도 하지만 배구의 일승뿐만이 아니라 기분 좋은 게 왠지 뭔가 어, 나만의 일승, 어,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는데 참 힘들 때도 있고 또 좌절할 때도 있고 좀 그런 일들이 좀 있잖아요. 그럴 때 작지만 아주 소박하지만 내가 용기를 다시 어, 얻을 수 있고 어, 힘을 내서 살아갈 수 있는 작은 일승을 이렇게 생각하면서 아주 행복하게 극장문을 나섰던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도 두 시간 후쯤 그런 아주 행복하고 오늘 나만의 일승이 뭘까라는 생각으로 행복한 그런 에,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감사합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박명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 오늘 주말에 아, 집에서 쉬고도 싶으실 텐데 이렇게 극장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또 저희 영화 일 승을 찾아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희 아, 영화가 정말 보고 나면 아주 그냥 기운받는 영화고 너무 상큼하고 싱그러운 영화입니다. 저희가 정말 그렇게 찍으려고 열심히 노력했었고요. 오늘 그게 여러분 보시고 어, 그 스크린에서 그대로 전달됐으면 좋겠습니다. 보시면 또 재밌게 보셨으면 주위에 좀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 일 승에서 이민희 역할을 맡은 시은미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가 추운 겨울날 촬영을 했는데요. 그 전 촬영 전부터 핑크스톰 선수들 모두 대역 없이 촬영 그리고 연습도 엄청 열심히 연습했거든요. 여러분들 그 부분 알아봐 주셨으면 좋겠고, 저도 영화를 봤는데 저는 되게 선물 같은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보시고 나가시면서 일 승이란 영화가 여러분들에게 연말 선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한 역을 맡은 차수민입니다. 어, 내일은 옆 사람을 또 바꿔서 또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남자친구면 어떻게 해요? 남자친구면 어떻게 해? 어,
네, 안녕하세요. 센터 강지숙 역할의 신윤주입니다. 네, 주말에 저희 영화 관람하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기대하신 만큼 정말 재밌으니까 오늘 보시고 수민 배우님 말하신 것, 말한 것처럼 내일 또 다른 사람과 또 <laughs> 추가, 추가로 번갈아 가면서 여러 번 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보라 역의 장수임입니다. 어, 저희 훈련 정말 열심히 했고요. 어, 정말 최선을 다해 찍었습니다. 극장에서 봐야 더 재밌다고 자신하기 때문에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어, 소문도 많이 내주시고 그리고 옆 사람 계속 바꿔가면서 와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수비수 역할의 이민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희가 뭐 앞에서 다 얘기를 했지만 대역 없이 이제 경기 장면을 위해서 열심히 훈련했고 또 피땀 흘려서 만들어진 결과물이 이제 곧 여러분들이 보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제가 아주 귀엽게 나옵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으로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아주 작은 선물 준비했는데요. 관객석으로 직접 가서 전달해 드릴게요.
네, 날씨가 많이 추운데 이 영화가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따뜻한 선물이 되어드렸으면 합니다. 어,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영화 재밌게 보십시오. 감사합니다.